또 야작실이니까 여기 또 네. 믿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아 자신이 좀 생기더라고요. 밖에서 매니저분이 깜짝 놀랐는데 지금. 음. 어이거 안 된다고 막. 아 어. 그래? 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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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가 좀 얘기 좀할게잘 제... <laughs> <지금>. 몰라요. <laughs> 네. 어 그러면 네. 또 이제 우리가 음. 네. 피리 형이 뭐또 직접 악보를 또 전달을 해주셨어요. 음, 맞아요. 어, 악보 아, 네. 네. 코드가 빼곡하게 적혀 있어요. 아니 그 사실 있습니다. 이게 네. 그래서 네. 꼭좀 이렇게 너무 민폐인 거 같아서 이게 네. 그래가지고 악보 전에 이 뭐냐 m 마를좀 준비를 했긴 했었는데 네. 또 직접 또 해주신다고 음. 하니까 또 이건 베이스는 보나이 형이 직접 치신 거라서 그렇죠. 나는 곡 들었다 음, 음 좋았다 음. 진짜 좋아요 음, 맞아 예. 해야죠 저도 예. 한번 부탁 좀 드릴게요 그러면 네. 우리 한번 어, 그럼, 어, 해볼까요 그, 우리 그, 아자실 그, 버전으로 예. 한번 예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유 또 우리 예. 또 느낌 형이 부탁을 하신다면 예또 음. 손가락 음. 이 손가락 하나 부러지듯 아 연주를 오. 한번 해볼까 합니다 <laughs> 응다부러지죠 음, <laughs> 음. 느낌 있게 최고. 저... 네 느낌 있게 스무시, <laughs> 스무시 <수모 씨, 웃음> <수모 씨, 웃음> 느낌 있게. 왜 이렇게 아, 좋아해요 아, 죄송합니다. 점프 아, 씨왜 <laughs> 아, 이렇게 좋아해요? 진중해야 되는데. 네. 예. 음, 음 우리 손가락 한번 부러지듯이 <laughs> 한번 해보자. 우리 필드가 결혼 <laughs> 이미지가 아닌데 이미지 가 바뀌었어. 뭐 어때 네, 어떤 어, 이미지였어요? 아니, 진중하고 아, 남자다운데 우리가 조금 놀리는 것 같아가지고 아, 더 좋아요. 아, <laughs> 아, 너무, <웃음> 너무 너무, <웃음> 너무 편하죠 야작실아아 아, 아, 네. 여. <laughs> 제가 네. 알기로는 드럼이 없는 걸로 알고 있지만 전 늡니다. 그럼요. 좋습니다. 조용히 치세요. 그러면. 저도 좀더 제. 뭐야? 이게, 이게 아, 왜 이렇게 잘 들어? 지 우리 편 아니에요? <웃음> <웃음> 조용히 어떻게 쳐요 드럼? 이게 왜 이렇게 잘 들어갔지? 아 이게 잘들어갔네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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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 이게 또 보남이 형은 또 녹음을 해봐서 <laughs> 노래 분위기를 아니까 그렇죠? 그? 그러면은 응. 한번 가봅니다. 내 마음을 감싸주네 여전히 내 곁에 익숙한 자리에 조금은 서툴고 때론 지치기도 하지만 그대로 참 표현할 길 없는 마음은 이렇게 노래되어 숱한 밤들을 비추나 여기 그대 곁에 손댈 그 자리에 조금은 서툴고 아직은 참 부족하지만 달들 지나 우리 언젠가 처음의 소중함 모두 빛을 잃어가도 계절을 지나 아름답게 움을 티울 사람 그 손들그 자리에 조금은 서툴고 너에게 너무 부족하지만 秋。